네, 확진자 발생 규모가 감소세를 보이고 있지만 방역당국은 재확산 위험이 있다며 계속해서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 준수와 백신 접종에 적극 참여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. 권준욱 중앙방역대책본부 제이 부본부장은 코로나십구 재확산 위험 요인으로 겨울철 진입, 단계적 일상회복 전 성급한 거리두기 완화, 접종 완료자의 항체 저하 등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. 권 본부장은 겨울철로 접어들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위험 요인 중 하나라며 동절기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활동에 유리하고 독감 등 다른 호흡기 감염병이 같이 유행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. 또 다음 달 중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방역체계를 전환하기에 앞서서 성급하게 거리두기 의식이 느슨해지거나 또 수칙을 위반하는 사례가 많을 경우에도 코로나십구 유행이 재확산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백신 접종을 이미 완료한 사람들의 면역력 수준이 일찍 저하될 가능성이 있다고 권 본부장은 예상했습니다.